아, 여진 판테네. 나이스! 여진 판테다! 나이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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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여진 판테다. 다행이다. 여진 판테. 이게 콩콩이랑 감전 판테에 비하면 훨씬 좋은 겁니다. 내가 예상대로 킬각 볼 순 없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그거 마찬가지예요. 사실 애가 이거 여진이랑 콩콩이 뭐 감전 같은 거 안 들고, 그래 뭐 들어볼까? 그래 뭐 예를 들어 뭐 도벽? 그래 도벽. 애가 도벽을 들고 오잖아요? 그래도 킬 못 따요, 판테온은. 근데 여진 들고 알아서 라인전 편하게 만들어주겠다. 아, 고맙죠? 굉장히 고맙습니다. 물론 마법에 주문 장렬과 마나순환 팔진 들었을 거예요. 견제가 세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보조는 신발로 말고 들만한 거, 보조는 신발로, 그니까 뭐 든다면 외상 정도? 외상 비스키 좋아요. 신발 안 들 거면. 아, 여진 판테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차라리 좋아요. 콩콩의 감전 판테에 비하면 이 여진 판테온의 한타는 좋거든? 2대2라든가 한타는 되게 좋아. 하지만 너는 지금 에반스를 상대하고 있다. 이상한 데로 왔네? 아이고, 먹긴 먹었는데.
퍼스트 블러드.
레드 들어갔고요. 한 대 맞을게요, 여기서. 한 대 맞아서 라인 땡겨야 돼요. 때려봐. 때려. 그렇지.
공격 준비 완료.
어그로 끌리죠? 확실하게 땡기기 위함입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먹을 거 먹어주고. 이상한 거 맞지, 안 맞고 싶은데. 그냥 평타는 때리러 안 오죠? 너도 미니언 딜 좀 들어간다, 너도. 재생의 바람 있기 때문에, 자, 적절히 맞으면서.
짜잔, 내가 돌아왔다.
여기까지만. 빠마패까지 있네? 미니언 쳐 드세요. 판테온 2레벨 W 찍었고요. 그렇소. 재생의 바람 버텨야 됩니다. 도란 방패도 괜찮긴 한데 CS차가 3개 대 10개.
덤벼보아라.
다 먹었네 지금? 다 먹었죠? 한 마리도 안 남기고? 와, 12마리. 아, 먹겠다. 먹을 거 먹어주고. 점화야, 점화. 오래 싸우면 안 됩니다.
내가 상대.
정글로 바로 다이브 올 수도 있고. 아, 제가 근데 방금은 제가 W 쓸 때 제가 바로 반격을 돌려서 하는 건데 좀 제가 반응 못했죠, 방금은. 빠져라. 오케이.
시작.
때려. 3렙 찍었다고 막 스킬을. 쟤 부패지. 이 자식이.
짜잔, 내가 돌아왔다.
마나 없긴 한데. 집 가라 그냥. 판테온 집 가는 걸 제가 막을 순 없어요. 그러니까 뭐 딜 넣어가지고. 일단 밀만큼 밀어볼게요. 밀만큼. 홀딩은 당할 겁니다. 어쨌든.
공격 준비 완료.
여기까지만. 좋았어. 도란 방패 하나 뽑고 청갑도 하나. 아, 근데 헤르메스 가야 되는데 이 판. 아, 이 판 헤르메스 가야 되는데. 안 되나 그래도.
덤벼보아라.
그래도 판테온인데. 판테온에 대한 예의를 차려야죠. 뭐 집 안 갔어? 너 뭐하다 왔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걸, 아, 나이스. 물약을 안 빨고 있었죠? 위험하게.
내가 상대.
홀딩 당합니다. 찰지게 홀딩 당해요. 제이스 상대법? 아, 올려드릴까? 그거? 아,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그거. 제이스 상대하는 영상. 집 안 갔어요? 그냥 맞으면서 밀면 됩니다, 이거는. 점화 판테온이라. 응, 때려!
시작이다.
도란 방패예요. 재생의 바람도 있습니다. 5레벨.
적을 처치했습니다.
판테온 상대할 때 판테온 레벨이 안 중요해요. 잭스의 레벨이 중요하지. 약간 좀 문도 박사랑 비슷한 느낌이랄까?
공격 준비 완료.
따져보면. 상대가 잘 컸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얼마나 잘 컸냐. 예, 미니언 먹는 Q 쓰고 있어요. 좋아요.
물론 쟤 라인 미는 거 못 먹습니다. 라인 홀딩 안 돼요, 이거는. 할 수가 없어.
짜잔, 내가 돌아왔다.
먹어 먹어주고. 이래서 여진 판테가 좀 쉬워요. 아, 쉬운 게 아니고 좀 수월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안 갈 거예요, 이거는. 내가 그냥 좀 맞으면서 딜교환하고 텔포 타고 오면 좋긴 한데, 그러면 다음 라인전이 문제야.
내가 상대.
판테온이 지금 못하고 있는 게 뭐냐면 집타이밍 잡아야 되거든, 저것도.
시작이다.
자, 둘 중 하나죠. 판테온 궁 쓰고, 아이씨, 못 먹었다. 아, 밀어야 되나 이걸. 아, 못 먹나? 웨이브를 크게 만들게요.
공격 준비 완료.
좀 대기, 잠깐 대기. 궁 쓰고 올 것 같은데. 하고, 자, 여기에서 미니언 맞죠? 한 번에 밀어, 한 번에. 한 번에 밀어야 돼요. 맞네. 여기서 판테온 2등 먹고 오면 망해요, 판테온은.
짜잔, 내가 돌아왔다.
나이스. 궁 뺐다. 그냥 가자, 이제. 판테온이랑 얼굴 오랫동안 마주해봤자 좋은 거 없어. 공세미니언 웨이브 좋아요. 집타입이.
이거 뭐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칸 하나 사자. 서포터가 로밍 갔는데 그 와중에 물리고 있는 우리 원딜. 아, 좋았어. 자, 이대로 가면 와, CS 오히려 앞서가죠? 제가 그 첫 기환을 안 간 게 문제였습니다. 집 갔다가 여기서 홀딩해버리면 끝나는 건데 집을 안 갔다 왔어.
시작.
궁? 써봤자 아무것도 못했고요. 나이스. 라인 밀려오죠? 도란 방패 닌자의 신발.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경험치 챙기고. 레벨은 높네요. 제가 그래도 집을 좀 안 갔다 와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리신.
더블 킬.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아픈데 아까보다.
학살 중입니다.
가자고? 아, 꾸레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나이스. 뭐야, 꿀매 두 개 먹고 왔어, 근데? 아.
덤벼보아라.
빨리 밀고, 빨리, 빨리 밀고. 철거 한 번만 더. 자, 알아서 빵통기한이 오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철거 한 번 더 터뜨리고 가자. 탐식 뽑자, 이번에. 그냥 고맙죠? 나이스.
내가
자, 이거 다음 웨이브 다, 이 웨이브 포기로 돼요, 이거. 판테온 라인 다 밀고, 이거 다 박혀도 일단 이득이야. 엄청난 이득. 땅거나 밟고 그랬나, 방금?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안녕하세요, 에반스님. 배창민님 반갑습니다. 트포는 몇 분 정도 나와야? 그래서 한 10, 빠르면, 보통 한 14에서 15분? 빠르면 12분대. 카종 좋고. <laughs> 서운. 미디 미어요. 미미짱, 미미짱, 미미짱.
덤벼보아라.
뭐야, 지금 루비송 올렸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잭스를 말려야 되거든요, 판테온은. 판테온은 대표적인 anti-carry형 챔피언이에요. 라인전에서 막 지가 안 죽는다고 이득이 아니야. 상대방을 못 크게 만들어야 되거든?
시작이다.
판테온은 상대방을 못 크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씨. 여기까지만. 방금 미니언 들 때문에 쓴 거예요.
공격 준비 완료.
안 아프죠? W 박아. 점화 조심.
학살 중입니다.
내가 상대하지.
홀딩이라도 하려고요? 안 돼요. 잭스가 언제부터 판테온 상대로 주도권을 쥐는 거냐? 맞으면서 라인 밀 수 있을 때. 그럼 끝난 거예요. <coughs> 판테온은 라인 홀딩하면서 계속 괴롭혀야 되거든? 근데 판테온이 지금 루비 수정 올리고, 뭐 신발은 그렇다 쳐. 루비 수정 올렸거든요? 와, 감사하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잭스를 먼저 압박할 수 있는 챔피언인데 탱템을 올린다. 예를 들어 막 제이스, 리븐이 탱템 올려봐. 얼마나 고마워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나 가고 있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먹겠다. 나 집 갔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이거. 아, 여기나 볼걸.
시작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죠, 이거. 탐직이나 닌자가 있으니까 방금도 Q 맞아서 한 건데 안 맞습니다. 이동 속도로.
덤벼보아라.
칠까 말까 전령. 스킬 막 써요. 때려! 때려! 날 때려! 어우, Q로 먹네. 평타 딜교 하기 싫다 그거죠? 이거는?
W.
너도 아플걸? W 뺐고. 잘 있어?
공격 준비 완료.
안 가도 되겠는데? 물량 하나 더 있어, 지금. 빨고 있는 거. 하나 더 밀 수 있어요. 판테온 점화가 있고, 풀이 있지만 상관할 거 없어. 아이씨.
덤벼보아라.
W 써? 탈리아가 오네.
당했습니다.
아이씨. 풀 있으면 잡았겠다, 이건. 점화? 안 썼네. 본캐 티어요? 본캐가 풀 1인데? 부캐가 다이아 3이고? <laughs> 같이 걸려. 같이 걸리죠, 이거? 강타 걸었어. 빠르게.
내가 상대.
와, 근데 얘는 킬은 많이 먹었는데 CS가 지금 114개. 와, 나보다 잘 먹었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배창민님, 아, 영상 보고 많이 늘어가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합니다. 아, 이거 후회하고 있어요, 이게. 근데 이게 판테온 상대로 닌자 안 가면 못 버팁니다. 진짜 힘들어요. 거의 첫 템으로 가야 되거든? 닌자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 왜 일로 왔냐? 야, 적당히 막 들어갑니다, 리신. 좋았어. 내 복수를 해줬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여기서 무리하지 말죠. 우후, 난 방패 두 개나 깼지롱. 판테온이 안 보여요. 하지만 라인 밀 필요가, 아씨, 부렁택. 룬 뭐 들었어요? 정복자 들고 나머지는 여기 철거랑 재생의 바람.
제압되었습니다.
덤벼보아라.
판테온이다. 제가 왜 이거 라인을 안 밀었냐면 판테온 궁이랑 탈리아 궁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못 밀었습니다, 라인을.
오케이. 저거 손에 더 안 보고. 오케이. top 깨자. 먹었다, 이거는. 질리언 안 오면. 철거도 있고요.
공격 준비 완료.
막상 맞아보니까 아픈데? 탈리아 궁. 아, 잠깐만. 이거 제가 라인 밀어버리고 털어줘, 레드를. 오케이, 여기까지.
내가 돌아와.
깊어요, 탈론님. 깊어요, 깊어요. 자, 3일째 뽑을 때까지 존버. 아이씨, 뭐야. 미니언 끼었다. 아! 아니, 롤을 진짜 좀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잠깐, 왜 이러지?
내가
탈론 와야 되는데, 이거, 탈론. 탈론 내려갔어. 급한 것 같은데? 질리언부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뭐, 포탑 깨졌네? 아, 못 먹었는데, 포탑 골드. 아, 미니언들. 이럴 때만 도와주고. 정작 필요할 때는 안 도와주고. 안녕하세요, 이수민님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판테온을 상대하는 라인전이기 때문에 되게 좀 빡세서 제가 지금 인사를 못 드렸어요, 지금까지.
덤벼보아라.
자, 여기까지 됐죠? 3일째 뽑았죠? 이제부터는 주도권 확 넘어왔습니다. 쇼진도 괜찮고, 이거 얼망도 괜찮아요. 스타락도 괜찮고.
공격 준비 완료.
고민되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지금 쇼진 말고 왜 다른 템들 괜찮은 거냐? 라고 묻는다면, 막 궁 빠진? 네, 까비. 리시 궁 없는데? 맞추면, 아, 까비.
시작이다.
뭐 다 있냐, 스킬이? 스펠 다 있어. 부럽다. bottom 밀리면 안 되죠, 이거는. 밀리면 안 돼요. 딴 건 몰라도. 못 맞겠다, 이거.
짜잔, 내가 돌아와.
판테온 아까부터 안 보이는데? 뭐 하고 있는 거지? 형제 보세요. 저목자 딜 49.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래서 라인전 땐 진짜 쓸모없어요. 판테온 상대할 때. 착취가 훨씬 좋아. 봤다. 다 잡아. 다 잡아. 이건 풀 쓸 거고, 이건 풀 쓸 거고.
잡아.
전장의 지배자.
다 잡아. 얼건 나한테 뿌려. 얼건 나한테 뿌려. 얼건 나한테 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 마. 정작 판테온은 안 왔죠? 나이스.
내가 상대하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제가 왜 쇼진을 지금 안 가는 거냐면 쇼진보다 좋은 팀이 지금 있기 때문에? 아니요, 그게 아니고 쇼진 쓰기 힘들어요. 내가 진입하잖아? 애 궁 있죠? 판테온 W 있죠? 애 공포 있죠? 쇼진 가봤자 지금 딜 넣기 힘듭니다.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방템 올리는 거예요. 아마 얼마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판은. 그냥 시시기 셔틀
공격 준비 완료.
두 개 뺐다. 오! 하느님 맙소사. 여러분, 정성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에반스의 정성이 부족했어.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따였어? 그 와중에? 도망가지 마요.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내가 가고 있어. 다음은 누구냐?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밀리는데? 레드? 안 털렸어. 오케이, 오케이. 레드 안 털렸어. 천천히, 천천히. 아, 패시브 진짜 왜 이러냐. 나 오늘 그냥 롤 할 수 있는 날이 아닌가? 왜 이러지 진짜?
내가 상대하지.
아, 공수민 경험치도 못 먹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쵸. 뭐, 에반스. 어쨌든 이거, 그냥 이거, 예, 그러니까 우리, 약간 밸런스 패치, 밸런스 패치. 팀만이 유리하니까 밸런스 패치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피들이 여기 온다는 건 이즈가 오면서 레드를 먹으러 오겠다 같은데? 이렇게 요림의 주먹 나옵니다.
짜잔! 내가
바로 얼만 가줄게요. 아마 얼만 가고 스테락 갈 것 같아요, 이 판은. 얼테락 다음에 상황버터 소진의 창. 아, 그러니까 오늘따라 자주 그래요. 이 패시브가. 왜 이러지 진짜?
공격 준비 완료.
제가 좀 정줄을 놓고 하고 있는 건 아닌데? 나 열심히 하고 있어. 아, 잠깐만. 일주일 만에 롤에서 그런 걸 수도 있겠구나. 일주일 만이라서 지금. 안녕, 판테온? 넌 이따가 얼마 뽑으면 보자.
시작이다.
질리언 블루 쪽 오고. 못 건드리죠, 이제.
이겨보아라.
<laughs> 빠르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그래, 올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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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미야. 더 못 들어가. 어딘지 먹어라. 녹여버리고, 그렇지. 어딜. 피들 서포터는 공포나 쳐 걸 것이지 왜 저지랄이야. 이거는. 탈리아 올라왔네? 그 와중에?
파괴했습니다.
탈리아가 언제 올라왔죠? 여기서 바로 올라간다 보구나. 아, 제약골드 하필 또. 나 마법정리 아예 없는데.
물러서실까?
앞비전? 어딜 깝쳐대, 개간년이, 어? 신났어요, 앞비전. 좀만 기다릴게요, 이건. 팔고, 좀 기다려야겠다. 아트록스요? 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좀 많이 걸려. 원래 상대법 영상이 진짜 오래 걸립니다. 내가 뭐, 그 한 경기씩 올리는 거, 매드 무비, 아니면 그냥 뭐 짧게 편집한 거, 뭐 그런 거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리는 게 상대법 영상이에요. 내가 정성을 엄청 집어넣기 때문에. <clears throat> 다음 템 초시계도 괜찮고, 스타락도 괜찮습니다. 이 판은 잭스가 앞에서 탱을 해야 돼요. 탈론 진입각 만들어주면서. 판테온 어그로 끌어주고, 탈리아 W랑. 용타이밍, 대중 먹어야죠.
시작이다.
응?
적을 처치.
따버렸어. <laughs>
내가 상대.
살아가면? 오우, 나이스. 역시 탈론. 사스가 탈론. 이즈가 bottom 와야죠.
안 와? 판테온도 안 하고 그냥 공짜죠 이건? 대지용 2개 좋았어. 근데 뭐 딜이 안 나온다. 초진이 안 가니까. 나 미드 포탑을 밀어야 제가 여길 때 밀 수 있어요. 더 이상은 못 가. 나도. 또 앞비전? 털어주고 좋았어.
이겨보아라.
우.
학살 중입니다.
아, 하느님 맙소사! 오, 잡았어, 그 와중에. 다 잡아, 다 잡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론 그건 뭐 땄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왕이야, 파죽지세, 대지용 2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행이다. 이 판은 팀 다 진짜 잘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판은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잘했어, 그냥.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못 맞췄지롱.
물러서실까?
그냥 고맙죠? 임시 못 걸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리아가 안 보이죠, 왜? 질련 저기 있네. 게임 포기했네. 네, 게임 포기했어요. 다음 게임 갑시다, 얼른. 아, 병신짓이라니. 말이 너무. 아니, 이거 나 진짜 이거. 아니, 여러분, 생각을 해봐. 나는, 에반스는 진짜 승부욕이, 뭐야, 이건. 저는 승부욕이 정말 강한 사람이라, 난 무조건 이거 막, 일부러 놓친다? 말도 안 됩니다. 절대. 절대 말도 안 돼요. 난 승부욕이 워낙 세서 무조건 이겨야 되기 때문에, 던진다거나 혹은 막 불리하게 만든다거나 그런 거 없거든? 근데 이거는 제가 먹기 싫어서 안 먹은 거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 근데 오히려 또 이런 오해 받으니까 기분 좋은데? 미치겠다. 저 이거 씨발창 이것도 공성면 때려가지고 씨. 수고.
쇼진의 창 안 가면 딜 안 나와요, 확실히.